국내 신규 원전 계획이 불투명하다는 소식에 원전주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진짜 중요한 돈의 흐름은 지금 바다 건너 미국과 유럽을 향하고 있습니다. AI와 데이터 센터가 뿜어내는 막대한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전 세계가 안정적인 청정에너지원을 필사적으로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. 태양광과 풍력만으로는 24시간 365일 가동되어야 하는 AI 서버를 감당할 수 없다는 현실을 마주한 것이죠. 그 강력한 증거가 바로 최근 미국과 영국이 체결한 대서양 파트너십입니다. 원전 건설 기간을 절반으로 줄이는 이 파격적인 협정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것을 넘어 민간 투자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비용과 리스크를 획기적으로 낮추겠다는 강력한 정책 신호입니다. 그리고 이 거대한 흐름의 가장 현실적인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SMR, 즉 소형 모듈 원자로입니다. SMR은 기존 원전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입니다. 수십조 원이 들던 프로젝트가 아닌 공장에서 핵심 모듈을 미리 제작해 현장에서는 레고처럼 조립하는 방식으로 건설 기간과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크기가 작아 도심 외곽이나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지을 수도 있고 안전성도 대폭 향상되었죠. 이러한 장점 때문에 2040년이면 글로벌 SMR 시장은 3천억 달러, 우리 돈 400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탄소 중립과 AI 시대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SMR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.